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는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세상을 정복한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가졌던 한 가지의 무기는 무엇입니까? 겸손이라는 무기입니다. 겸손한 자들만이 기드온의 300 용사가 될 수 있었고, 기드온의 300 용사만이 미디안 군대를, 이 세상을 정복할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좇은 백성이 너무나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들을 붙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자긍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자기의 잘난 맛으로 자기의 실력을 믿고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용사가 될 수 없습니다. 기드온의 용사가 될 수 없는 것이고 영적인 지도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뽑으시는 영적인 지도자는 겸손한 사람입니다. 무엇을 이루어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이루어졌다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기드온의 300 용사는 가장 겸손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겸손한 사람들을 통해서 30만 대군을 무찌르시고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승리하기 원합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영적인 지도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 비결은 기드온 300 용사가 되는 것이고, 기드온 300 용사가 되기 위해서 요구되는 무기는 겸손이라는 무기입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히브리서 11장에 하나님의 용사들, 겸손한 사람들을 가르쳐서 하는 말씀입니다. 겸손한 기드온의 용사 300명, 이러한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이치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